NordikHus.
안녕하십니까, 루크입니다. 아, 녹화를 좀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문화 좋아하십니까? 여행 가시다 보면 아, 세계 각국의 다른 문화를 볼 수가 있죠. 음, 나라보다는 저는 문화에 따라서 그 나라라는 개념이 세워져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동이나 유럽 같은 지역도 넓은, 지금은 러시아가 됐습니다만 그 러시아 연방 지역을 보더라도 하나의 국가가 세워지면서 옆에 있는 문화들을 흡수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일이었는가를 느끼고 있습니다. 남미를 얘기하면 낙천성이라는 감성이 얼마나 그들이 넘치는지, 또 인생을 바라보는 그, 그 마치 그 인생을 달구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그 노인뿐만 아니라 젊은이들 마음속에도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생활이나 음식이나 그들의 그 문화에서 보이는 넉넉함, 배려, 그런 끈끈함, 가족애 같은 것이 남아있죠. 한편으로 또 보면 내가 문화를 좋아한다고 여기는 것과 그 문화에서 살아가는 것을 좋아한다고 여기는 것은 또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미국은 위대한 국가입니다. 여러 가지 문화가 합해진 그런 melting pot이라는 것 외에도 여러 가지 문화를 하나로 엮을 수 있는 미국이라는 큰 가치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그 위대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바탕에는 지폐, 미국 달러 지폐를 보셨는지 또 미국의 채권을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채권에는 우리는 신 안에서 있고 신 안에서 우리 행동이 결정된다, 믿음이 있다 라는 그런 신에 대한 믿음이 아주 공식적으로 나와 있는 국가죠. 아, 그것은 어떻게 보면 종교 문제나 문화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갈등을 빚어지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조금 더 진보된 형태의 국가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문화를 보면 굉장히 밝죠. 굉장히 밝고, 어, 모르는 사람한테도 인사하고 친절하고, 좋은 눈으로 보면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만 조금 비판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 나는 너를 해칠 의사가 없고 너의 자유를 침해할 의사가 없다라고 미리 얘기해주는 그런 서부시대의 문화가 이어져 온 것도 있습니다. 제가 북유럽에 살면서 당연히 북유럽에 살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스웨덴에 대해서 또 북유럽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남아있어서 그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시겠지만, 북유럽에 도착해서부터, 도착하기 전부터 미국에 살 때는 그 미국의 역사라는 게 있고 디자인이라는 게 있고 또 그 예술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생활 방식이 많이 정해지고, 근데 그것이 도대체 어디서 이게 온 걸까? 라는 그런 궁금함이 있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Spanish 스타일의 테라코타로 덮여진 그런 칼라로 덮여진 그런 집들, 그 콘크리트를 뿌려놓은 그 스타코라고 그러죠. 스타코로 덮여진 그런 벽들. 또 동부로 가게 되면 그, 그 colonial 스타일의 또 영국 스타일의 그 돌로 된, 그 벽돌로 된 집들. 단순하게 그렇게 얘기하지만 상품이라든지 아니면 티비 프로그램이라든지 영화라든지 그걸 볼 때 어디서 여기 가져온 걸까? 어디서 가져와서 미국화를 시킨 걸까라는 궁금증 중에 하나가 있었습니다. 항상 있었습니다. 근데 스웨덴에 가면서 북유럽에 가서 살면서 느낀 가치는 어디서 나온 걸까? 아, 그 원류가 여기 있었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기능주의라는 것이, 언제 기능주의라는 글을 썼더니 아, 미국에도 기능주의라는 나라가 있냐고 설명하시는 <laughs> 댓글을 다신 분이 있는데, 기, 미국은 주의가 없는 나라입니다. 이, 이, 그 이데올로기라는 자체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 유럽에서 기능주의가 생겨나면서 미국으로 가게 된 거죠. 마찬가지로 지금 미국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은 유럽을 통해서 왔습니다. 또 남미를 통해서 왔고 아시아를 통해서 왔습니다. 그런 궁금증이 북유럽에 살면서 또 거기서 여행을 다니면서 한순간에 싹 해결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북유럽은 또 유럽은 오래 산 나라입니다. 오래 했습니다. 오래 역사를 했다는 얘기는 그동안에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본 나라입니다. 북유럽이나 유럽의 역사를 별로 관심이 없다 여겨졌더라도 유럽이 지금까지 살면서 안 해본 게 뭐가 있습니까? 유럽에서 다 시작이 됐고 발전을 시켰고 다른 나라에서 검증을 거치거나 유럽에서 이미 검증을 마친 것들이 일 차 검증을 마치고 미국으로 넘어가기도 한 것도 있고요. 이 차 검증, 삼 차 검증까지 마치고 미국에서 검증을 말합니다. 이 차 검증은. 삼 차 검증은 그걸 또 들여온 일본에서의 검증을 말합니다. 삼 차 검증까지 마치고 그러고 나서 또 들여와서 사는 대한민국도 있잖아요. 경험이란 거를 무시를 못하는 게요. 뭔가 한 번을 했다, 해봤다는 얘기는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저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반성도 있고요. 또 자기가 잘하는 거에 대한 그 주제를 추린다는 것도 있고요. 목표의식도 생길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달관, 삶에 대한 달관, 마치 다 알고 있는 듯한, 그러면서 어떻게 해도 괜찮다라고서 넘겨주는 듯한 여유 있는 노인의 모습이라고 그럴까요? 지금 그런 걸 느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의 달관이 이루어지고 모든 것을 그 사회에서 경험을 해봤다는 이야기는 생각을 했다는 이야기고, 그거에 대한 반성이나 또 되돌아볼 시간을 충분히 또 가졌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북유럽에서 특히 스웨덴에서의 사고 가치는 굉장히 깊습니다. 이 기독교적인 가치를 뛰어넘어서 기독교가 태어나기 훨씬 이전서부터의 가치라고 그럴까요? 자연의 가치입니다. 자연을 믿고 그 자연 속에 인간을 믿고 그러는 자연주의 가치, 그러면서 물론 반대급부로 내가 별것 아니다라는 염세주의적인 사고가 생겨나기도 했습니다만, 삶을 있는 현실 그대로의 현실을 바라보고요. 또 현실 그대로에서 자기의 좀 좋게 살아가려는 그걸 행복이라고 표현을 하죠. 내 삶을 좀 좋게, 재밌게, 즐겁게 살아가려는 그런 마인드가 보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또 얼마나 괴로운 시간이 됐었겠습니까? 그 혹독했던 과거의 역사 속에서요. 하지만 그것을 자기 나름대로 자연 속에서의 삶과 내 삶을 비교해 보면서 좀 더 잘 살아봐야 되겠다, 행복하게 살아봐야 되겠다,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라고 할까요? 좀 활달하게 살아봐야 되겠다, 활동적으로 살아봐야 되겠다, 그런 거가 남아있죠. 그러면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이 대화는, 이런 마음의 대화는, 사고는 나 혼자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외롭고 쓸쓸하고 한 그런 자연 속에서 살고 있지만 아주 뭐 죽을 정도로 나쁜 거, 나쁜 거야 라는 게 아니라, 그렇지만 나는 이렇게 극복하고 살고 있어 라고 자신한테 스스로 솔직해지는 거죠. 저는 자기 스스로의 솔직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스스로의 솔직함이 있어야 반성도 일어날 수 있고 발전도 일어날 수 있고 자기 스스로의 행복도 찾을 수 있고 인생에 보는 눈은, 눈도 생기고 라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의 솔직하고요. 자기 스스로 솔직한 것이 남한테도 조금 전달을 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어진 것이 또 신뢰라는 가치가 있, 있겠죠. 근데 이것을 떠나서 저거를 쓸 떠나서 제가 북유럽을 좋아하는 이유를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 중에 저는 자연 속에서 내가 살아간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만든 모든 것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자연이다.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이 있어도 괜찮아. 또 자그마한 행복이 있으면 어, 정말 좋은 거야. 그 순간 너무너무 즐겨. 좋은 거야. 여행도 다니고 또 몸이 살짝 아파도 괜찮아. 다 우리 자연적으로 치료될 거야. 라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 그러면서 생겨나는 깊은 사고.
그렇기 때문에 북유럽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나이와 적고 많고를 떠나서 뭔가 좀 초월한 듯한, 욕심이 없는 듯한, 뭐들 다 알고 있는 듯한, 하지만 내가 살고 있는 방식이 암만 다르다 하더라도 그 잘못된 것이 아닌, 오, 그럴 수 있는 삶이야, 그럴 수 있어 라고서 그렇게 생각하는, 그게 생각하는 게 그냥 생각해 주는 게 아니라 정말 그거를 알고 있는 듯한 그런 사고를 많이 봅니다. 그런 점에서 깊은 사고를 통해서 이런 예술이 나올 수밖에 없고, 또 활달함이나 자기에 대한 솔직함이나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이나 이런 거에서 그들의 생활이 단순하고 뭐 거짓말 없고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저는 무척 사랑하고 지금도 눈 감으면 아련히 떠오르는 그런 동네 언덕의 모습이 떠오릅니다만, 여러분들 모두나 그곳을 사랑하는 것은 아니겠죠. 그리고 북유럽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북유럽에서 사는 것을 사랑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저는 물론 북유럽에서 사는 것도 사랑했습니다만, 그리고 또 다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이죠. 자기가 생각해온 가치나 자기가 배워온 가치나 지금까지의 경험을 통해서 받아들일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 하지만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수 없는 범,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가 우리가 이 정도다 그러면 북유럽에서는 더 큰 거죠. 유연성이죠. 삶의 유연성이 더 있는 거죠. 삶의 유연성만큼, 여기서 요만큼 삶의 유연성만큼 더 여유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즐거울 때 더 즐겁고 괴로울 때 덜 괴로울 수가 있습니다. 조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 때문에라도 북유럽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미국도 좋죠. 미국의 문화 얼마나 활달하고 얼마나 활발하고 활동적이고 아름답습니까? 미국 사람들이 좋은 거 정말 좋은 걸까요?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정말 좋은 건가요? 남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정말 좋아하는 겁니까? 북유럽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얘기하면 정말 좋은 건가요? 북유럽에서는 최소한 정말 좋은 겁니다. 저는 요거 하나만으로도 북유럽이 다른 세상과 다른 문화와 어떻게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나는 왜 북유럽을 좋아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 글쎄요, 이게 얼마나 와닿으실지 제가 좀 더 공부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드는데, 제가 여러분들을 뭐 설득시키거나 <laughs> 뭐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한 그 삐까 같은 이야기니까 그렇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